고객님 안녕하십니까? 오늘 우리 고객님 부산에서 더뉴 스포티지R 디젤 2륜 차량 2013년도 12만 3천 킬로 탄 차량 저희에게 이제 매입하시겠다고 의뢰를 하셨는데, 그 차량에 대한 기본 정보 몇 가지 여쭤보고 진단 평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.
지금 외판은 두 판 정도 수리가 필요하고 타이어, 휠 스크래치 모두 양호하다.
네네. 네네.
그리고 보조크는 있다라고 언급을 해주셨고, 요게 보니까 소유자가 4번 변경되셨어요.
네, 맞아요. 아, 네네.
예, 그래서 혹시 그 전에 뭐 무사고 차량이라고는 나와 있지만 이 차를 사실 때 어떻게 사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네. 처음에 차 살 때 그 엔카 통해서 구매를 했고, 그때 엔카에서 봤을 때 이제 뭐 사고나 이런 거 전혀 없고, 뭐 상태나 이런 게 되게 깨끗하다고 해가지고, 이제 제 지인이 이제 부산에서 이제 중고차 딜러를 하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가 이제 엔카 매물을 보고, 이제 그 차는 이제 엔카 매물은 이제 서울 쪽에 있었는데, 형님 이 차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이래가지고 본인이 그러면은 이거를 자기가 땡겨오겠다 그래서
네. 그러셨구나. 네. 네. 아, 그럼 부산에서 구입하신 차네요? 네. 음. 그럼 몇 년도에 구입하신 거예요?
이게 2018년 10월 달, 2018년 10월 달 그쯤,
그럼 딱 4년 정도 타셨네요. 그렇죠?
예, 3년 좀 3년 반, 예, 그 정도 됐어요.
3년, 3년 반. 혹시 타시면서 차량에 문제가 있거나 그랬던 적은 없으셨고?
음, 네, 크게 문제가 있었던 건 없었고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뭐 타다가 당연히 뭐 타이어는 당연히 뭐 소매니까 예, 그냥 뭐 전체 네 짝 다 교체했었고, 예, 그리고 브레이크 쪽에 그 패드라 그러나요?
문제는 없었고. 네. 그런 거야. 뭐 소모품이니까. 예, 예, 예. 교체 한번 하셨고. 예. 패드요. 브레이크 패드.
예, 그것도 뭐 소모품이니까 그것도 그냥 새로 갈았고,
그것도 소모품이에요. 네네. 교환하시고. 어쨌든 뭐 교환 품목은 잘 교환하셔서 타셨네요.
예, 예,
사고 내역은 전혀 없다고 하셨으니까 이따가 이제 저희가 한번 볼 거고, 이 차를 팔게 되신 이유는 왜 파시게 됐을까요?
네. 아, 제가 해외로 이민을 가게 돼요.
아, 이민 가셔서 이제 재산 정리 다 하시고 가셔야 되네.
네, 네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오늘 고객님 스포티지 차량 의뢰해 주셨으니까 저희가 정확하게 진단해서 비용 어느 정도 산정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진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벨트 장력부터 좀 보겠습니다. 예, 벨트 장력은 약간 약하네. 그러니까 이게 감가가 되는 요인은 아니에요. 저희 장력은 조금 약하네요. 많이 이제 갈 때가 된 것 같아요. 후방 카메라 에어컨도 잘 나. 사장님, 썬루프.
여러 번 되겠어요.
아, 예, 지금 앞으로 가는데도 뒤로 가잖아요. 스탑도 안 되고.
안 되겠어가지고.
이거 뒤에서 좀 밀어주세요. 이거 안 그러면 안 다쳐요. 뒤에서 쭉 미세요. 92, 95, 7, 87. 네, 고객님 이 차량 다 확인했고요. 차 외관 다시 한번 쭉 보겠습니다. 됐고, 휠 스크래치 2개, 모터에 대한 감가가.